안녕하세요 여러분, ebs 중학 프리미엄 입시 강사 윤윤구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입시도 온라인으로 <laughs> 준비하자. 어, 열한 번째 강의인 제주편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제주도에 살고 계시는 중학교 삼 학년 학생, 학부모 여러분, 어, 이 강의가 그냥 고등학교 선택에 대한 가장 거시적인 관점의 내용을 설명하고 방향을 제시한다라는 걸 참고하시고, 구체적으로 내가 이걸 어떻게 준비하지, 자기소개서 어떻게 쓸까, 면접 어떻게 할까, 어, 이건 어떤 전략을 세워야 되지, 이런 건 어, 중학 프리미엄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laughs> 제 이름을 검색하면 나옵니다. 어쨌든 제주, 어, 제주에서 고등학교를 어떻게 선택할 것이냐, 내지는 이제 육지로 나와서 고등학교를 어떻게 선택할 것이냐에 대한 고민들도 되게 많으실 거예요. 이렇게 저희 직장 동료 중에 제주도 출신이 좀 있어서 이런저런 이야기들 많이 들어봤거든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고등학교를 선택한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어떤 의미에서 이제 조심해야 되는지, 내지는 어떤 걸 봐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을 여기서부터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고등학교를 어떻게 구분하냐라고 이야기를 하면 여러 가지 형태, 여러 가지 분류 방식에 가지고 구분하겠지만 가장 크고 베이스가 되는 건 뭐냐면 정기고등학교, 후기고등학교로 구분을 하십니다. 그래서 지원 시기에 따라서 정기고등학교 그리고 후기고등학교로 나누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정기고등학교에서는 대부분 다 학교장 선발 전형이기 때문에 학교별로 전형이 다 다르다라는 걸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 정기고등학교는 과학고등학교, 마이스터고등학교, 예술체육, 그리고 특성화고등학교가 들어가게 된다라는 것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에 대한 여기 이 여기 정기고에 해당되는 학교들에 대한 고민들을 가지신 학부모님들 대단히 많으실 거예요. 근데 어쨌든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들을 조금 더 해보도록 하죠. 후기고등학교는 외고, 국제고, 자사고, 일반고, 그리고 자율형 공립고 이렇게 구성이 된다라고 하는 것, 어, 어떤 것들을 고등학교로 선택할 것이냐에 대한 고민들이 있어, 어, 있으실 텐데 하나씩 하나씩 풀어보도록 합시다. 정기 어쨌든 정기고등학교 여기 나와 있는 과학고, 마이스터 고등학교, 예술체육, 그리고 특성화고등학교는 어쨌든 정기고등학교 전체에서 하나만 선택할 수 있다. 이중지원을 할 수 없다라는 걸 꼭 염두에 두시고요. 하나만 선택할 수 있는데 이 이중지원이 가능한 것이 마이스터 고등학교에서 불합격한 학생들은 특성화고등학교로 갈 수 있다. 지원할 수 있다. 요 정도만 생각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주에 있는 정기고등학교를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특목고 제주과학고등학교가 있고요. 그리고 일반고에 일반고의 특목학과들이 있습니다. 이제 이건 어떤 개념이냐면 특수목적 고등학교인 예를 들어서 예술, 체육, 음악 중심 고등학교를 만들려고 하니 이건 인원도 좀 그렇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일반계 고등학교의 특목학과를 만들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남녕고등학교의 체육, 그리고 애월고등학교의 미술, 함덕고등학교의 음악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특성화고등학교는 서귀포 산업과학고, 중문고등학교, 제주 여자상업고등학교, 제주고, 한국부 뷰티고, 그리고 한림공고 이렇게 구성이 된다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일반계 고등학교의 특성화학과도 똑같습니다. 일반고의 특목학과하고 똑같이 일반계 고등학교인데 특성화학과를 만들어 놓은 거죠. 성산고등학교의 특성화학과, 제주고등, 어, 영주고등학교의 특성화학과, 제주중앙고의 특성화학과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고요. 정기고등학교는 어떻게 이렇게 구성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후기고등학교는 일반계 고등학교와 외고, 자사고인데 제주에는 자사고가 없으니까 이제 일반계 고등학교와 특목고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 평준화 고, 일반계 고등학교가 평준화 고등학교가 있고 비평준화 일반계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지고요. 어, 평준화 일반고는 교육감이 선발 주체인 케이스, 그러니까 제, 교육감에 의해서 선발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교육감이 선발을 하는 거고 선발 주체가 교육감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비평준화 일반계 고등학교는 학교장이 선발 주체가 됩니다. 그래서 학교장이 선발하는 전형이다. 학교장 전형이 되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나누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걸 생각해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이 비평준화 일반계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학교장이 어, 선발 주체이기 때문에 학교장이 전형 요강을 만들어서 교육감의 승인을 받아서 제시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네, 선발하는 방식 자체는 그냥 중학교 내신으로 선발을 하는 셈이거든요. 근데 어쨌든 비평준화 일반계 고등학교다라고 하는 걸 이해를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기고등학교의 특성화 고등학교의 선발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특성화 고등학교는 어, 중학교 내신 석차 백분위로 선발을 합니다. 근데 중학교 내신으로만 성절, 선, 선발하는 케이스는 아니고요. 적성적합성이라든지 아니면 적성검사, 신체검사, 면접 등의 전형 요소들을 학교장이 적절하게 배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권, 권고하는 건요. 음, 교육부에서 그리고 이제 어, 지방교육청에서 공고하는 건 특성화 고등학교에서 내신 성적으로만 선발하는 건 좀 지양하시고 다양한 전형 요소를 활용하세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특성화 고등학교의 특별 전형, 일반 전형으로 나누어지게 되는데 특별 전형은 실기를 포함한 어, 전형들이 좀 조금 많고요. 그리고 일반 전형의 같은 경우에는 대체로 적성검사, 면접 이렇게 활용한다라는 거. 이건 학교장 전형이기 때문에 학교마다, 학교마다 전형 요소가 다 다르다. 그러니까 내가 아, 이 고등학교로 가고 싶은데 라고 생각하면 그 고등학교 홈페이지 들어가서 입학 요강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특성화 고등학교의 특별 전형에 불합격한 학생들은 일반 전형에 지원할 수 있다. 그러니까 마이스터고 불합격한 학생은 특성화 고등학교. 특성화 고등학교에서 어, 마이스터고 불합격한 학생들은 특성화 고등학교 특별 전형 쓰고 일반 전형 쓰고 세 번의 기회가 주어지는 셈이죠. 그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주의 후기고등학교의 평준화 일반고입니다. 전형 방법은 내신 성적, 중학교 내신 성적 순으로 모집 정원의 백 퍼센트, 그러니까 어, 일반계 고등학교 일반계 고등학교 전체 인원을 내신 성적 백 퍼센트로 내신 성적으로만 선발을, 전체를 일단 선발을 하는 거예요. 자, 일반계 고등학교를 당신은 갈 수 있는 자격이 있습니다 라고 주는 거죠. 그 다음에 학교를 배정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반 배정을 살펴보니까 각 학교 이제 여기서 이제 어 전국에서 몇몇 몇 개 안 되는 지자체가 시행하고 있는 게 여기 제주에서 동일하게 시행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각 학교별 입학 정원에 의해서 등급별 배정 인원을 산출합니다. 그러니까 등급별 배정 인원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입학 정원 곱하기 등급 비율인데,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중학교 내신 석차 백분위로 줄을 쫙 세워서 일 등급부터 오 등급, 구 등급까지를 정해놓는 거예요. 그래서 일 등급은 사 퍼센트, 이 등급은 칠 퍼센트, 그러면 일 등급 사 퍼센트, 이 등급 칠 퍼센트, 십일 퍼센트, 그죠? 삼 등급까지 사 등급 이렇게 해서 등급별로 인원을 다 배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배정 인원을 어떻게 주냐면 이 학교의 학생이 백 명이라면 백 명 학교에 A 고등학교의 학생이 백 명이라면 일 등급을 사 퍼센트 갖고 배정을 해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 등급별 배정 인원이 입학 정원이 백 명이라면 등급 일 등급의 비율은 사 퍼센트니까 사 퍼센트를 네 명을 여기다 배정해 준다라고 하는 개념이에요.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이걸 하는 이유는 고등학교, 고등학교 간의 성적 차가 내신 성적에 중학교 내신 성적의 차가 나지 않도록 만들기 위해서 이런 방법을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등급별 배정 인원이 입학 정원 곱하기 등급 비율. 그러니까 백 명을 뽑는다 그러면 일 등급 사 퍼센트, 이 등급 칠 퍼센트니까 일 등급, 이 등급 십일 명, 열한 명이 여기에 이 학교에 배정이 된다라고 하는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어, 등급별 랜덤 배정이죠. 추천 배정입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각 등급별 일지망 학생 수가 해당 등급의 배정 인원을 초과하면, 그러니까 해당 인원을 네 명을 배정해야 되는데 일 등 그, 그 고등학교의 일 등급 그 고등학교를 희망한 학생들의 일 등급 숫자가 여섯 명이면 음, 배정 인원만큼 전산 추첨을 하고 나머지는 어, 탈락. <laughs> 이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다음 희망 배정으로 넘기겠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각 등급, 각 등급별 일지망 학생 수가 해당 등급의 배정 인원에 미달되면 네 명을 배정해야 되는데, 아까 백 명의 정원에서 일 등급 네 명을 배정해야 되는데 그 고등학교를 지원한 일 등급 학생이 세 명밖에 안 돼 라고 이야기를 하면 일지망, 일지망을 쓴 모든 학생은 세 명은 우선 배정을 해주고 부족한 인원은 이지망에서 오지망, 그러니까 그 고등학교를 지원한 이지망에서 오지, 오지망의 순서대로 이렇게 추천 배정을 해준다라고 하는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평준화 일반고 어떻게 배정하냐면 일반고 지원자를 살펴보니까 일 지망 A, 이 지망 B, 삼 지망 C, 사 지망 D <laughs> 이렇게 이렇게 써 쭉쭉쭉. 그러니까 육 지망 기재 안함 이렇게 나왔으니까 다섯 개를 쓸 수 있다라는 이야기했죠. 그죠? 그래서 제주에서 고등학교를 선택할 때는 일 지망부터 오 지망까지 쭉쭉쭉쭉 다섯 개를 쓴다라는 거예요. 다만 여기서 다만 차이가 하나 있는 건 제주 외고를 지원한 학생, 물론 이제 다, 제주에는 자사고가 없으니까 다른 제주에 살고 있는 학생들은 다른 지역의 자사고를 응시할 수 있는 거거든요. 자율형 사립고를 응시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제주 외고를 지원했거나 아니면 다른 지역의 자사고를 지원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일지망을 그걸로 보겠다라는 겁니다. 일지망을 제주 외고를 지원한 것 아니면 다른 지역의 자사고를 지원한 것 일지망으로 보고, 네가 평준화 지역의 일반계 고등학교를 오고 싶다면 이지망부터 쓰라라는 이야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삼, 사, 오, 육 지망까지 쓰는 셈이죠. 결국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중학교 내신은 성적 산출하는 건 제주도는 삼백 점 만점으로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교과 성적 팔십 퍼센트, 비교과 이십 퍼센트를 반영을 하고요. 구체적인 내용은 쭉 이렇게 가는데 어, 지방에 따라서 지역에 따라서 이게 조금 조금씩 다른데 어, 제주 같은 지역, 제주 지역에서는 스포츠를 좀 반영을 하거든요. <laughs> 스포츠, 동아리 이렇게 방사, 독서, 그리고 이게 좀 독서랑 스포츠가 어, 이렇게 항목으로 정확하게 제시되는 경우는 잘 없거든요. 근데 나름 의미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어쨌든 독서와 스포츠 이렇게 비율로 점수로 반영된다라는 걸 확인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후기고등학교 일반계 고등학교에 대한 이야기는 다 마무리를 지었고요. 후기고등학교의 제주 외고를 살펴봅니다. 제주 외고는 자기주도 학습 전형을 실시하게 됩니다. 이 자기주도 학습 전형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소개서를 쓰고 면접을 본다라고 하는 개념이거든요. 외고이기 때문에 학과별로 학생들을 선발하게 됩니다. 중학교 내신, 중학교의 영어 내신 이 학년 삼 학년에 대체로 이 학년 삼 학년의 영어 성취도만 반영을 합니다. 그러니까 성취도 A, B, C 뭐 이렇게 해서 반영을 한다라는 거예요. 어, 대체로 이제 성취도에 대한 환산 점수를 이야기를 하는데 이 성취도의 환산 점수라는 게 말이 조금 어렵게 느껴지겠지만 실제로는 그냥 A 등급을 맞은 학생 만점 주고 B 등급부터는 감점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일 단계 영어 성적 백육십 점 만점을 주고요. 만점을 주고, 그러니까 내가 이 학년 삼 학년 때 영어 성적이 전부 다 A라면 백육십 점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출결은 감점 요인으로만 작용을 하게 되고요. 정원의 일 점 오 배수를 선발해서 이 단계로 넘깁니다. 그럼 이 단계에서 일 단계 성적 백육십 점 보고 그 다음에 면접 사십 퍼센트로 선발하겠다라는 거죠. 실제로 외고를 지원하는 학생들의 상당 부분은 결정은 결국 거의 면접에서 결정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면접은 두 가지의 요소가 반영이 됩니다. 자기주도 학습 영역, 그리고 인성 영역, 핵심 인성 요소로 이야기를 하는 배려, 나눔, 협동 뭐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인성 영역, 핵심 인성 영역에 대한 이야기, 혹은 두, 두 번째로, 첫 번째로 자기주도 학습 역량에 대한 이야기, 두 번째로 핵심 인성 영역에 대한 이야기, 요걸 주로 본다. 그러니까 이걸 주로 보기 위해서 뭐 할까요? 학생부와 자기소개서를 꼼꼼히 살펴본다. 그래서 자기주도 학습 영역, 꿈과 기회 영역에 들어가는 건 크게는, 크게 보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어, 너 우리, 고, 우리 고등학교에 왜 지원했니? 라고 하는 개념이고요. 두 번째는 너 고등학교에 와서 어떻게 공부할 거니? 공부 계획. 세 번째는요, 너 중학교에서 자기주도 학습을 어떻게 했니? 그 자기주도 학습의 과정에 대해서 얘기해봐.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여러분들이 이걸 이 외고를 지원할 때 자기소개서를 어떤 컨셉을 가지고 쓰느냐에 따라서 질문이 달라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체로 이제 공통 질문 하나, 어, 공통 질문 하나, 개별 질문 한두 개 이렇게 구성이 되거든요. 물론 이제 학교에 따라서 연도에 따라서 공통 질문으로만 하기도 하고 공통 질문 하나에 개별 질문 하나 뭐 이렇게 하기도 하지만 대체로 어쨌든 공통 질문은 연, 전년도의 기출 문제들을 좀 참고해 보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삼 학년도 음, 입시도 온라인으로 준비하자 제주편에 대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고등학교를 선택할 때 이런 정보들을 베이스로 해서 내가 어, 어떤 고등학교를 선택할 것이냐, 그리고 더 중요한 거, 내가 이 고등학교에 가서 이 고등학교를 선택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이유를 실현해내는 삶을 사는 게 훨씬 더 중요하더라고요. 그게 아니면 그 고등 내가 왜 이 고등학교로 왔지 막 이런 후회를 하면서 고등학교를 좀 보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고등학교를 선택하는 이유를 선명하게 만들어가는 것, 그게 제대로 된 고등학교를, 고등학교 생활을 위해서 가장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고등학교 선택을 응원하겠습니다.